예, 존디어 로더를 예, 탈착했습니다. 뭐 굳이 로더 쓸 일도 없고, 뭐 이게 오래돼가 이거 덜렁덜렁하고 해가지고 뭐 실린더나 빼고 예, 고물 처리하려고 예, 로더 탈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요 이렇게 타고, 예, 그래도 예, 로더가 없으니까 헌하게 좋네요. 예, 옆에 이제 저거 저거 프레임도 다 띠가이고, 예, 띠가이고 이제 깔끔하게 해야 되죠. 이거 뭐 있어봤자 이거 정비하는데 예, 지장만 되고 예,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.